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요즘 음, 이번 주말에 에, 어떤 뉴스들이 크게 나왔냐면 에, 캐피탈사들 어, 피에프 부실 대출이 생각보다 많다. 아, 그런 얘기가 나왔고, 아, 그리고 어, 생각보다 어, 공사가 어, 스톱된 현장이 많은 것 같아요. 많고, 어, 그리고 음, 소위 우리가 말하는 그 입지가 좋은 지역을 빼고는 어, 분양이 안 되고 있다. 아, 분양도 안 되고, 어, 준공후 미분양도 많고, 어, 대구 같은 데에서는 뭐 이미 공사가 스톱된 데도 있고, 그리고 어떤 데는 어, 수도권에서는 뭐 분양이 십 퍼센트도 안 돼가지고 공사가 진행이 안 되는 데도 있고. 자, 그러니까 예, 우리가 착시효과 속에 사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서울의 인기 지역들은 어, 분-, 어떠, 어떻게든 분양이 되잖아요. 뭐 줍줍을 통해서라도. 그러니까 예, 분양이 잘 되는 줄 알고 있는데, 예, 그렇지 않다. 아, 그러니까 지금 대체로 나오는, 음, 음, 뉴스들이 연, 내년 연초, 그죠? 연초에 예, 피에프 대란이 올 것이다 라는 거죠. 아, 이게 이제 선거 때까지는 막아야 되는데, 예, 막지 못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정부의 또 입장인 것 같고, 너무 크니까, 부실이 크니까, 아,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아, 여러분들 이거 이런 상황에서는 뭐 어떻게 뭐 경제도 그렇게 좋아질 수, 좋아질 것 같지도 않고, 그 다음에 뭐 아파트 가격이 뭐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죠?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이런 그 상황에서는. 왜냐면 이렇게 되면 이제 막 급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거든. 어, 실제로 지금, 음, 전체적으로 서칭을 해보면, 에, 좀 가격들이 구축을 중심으로 구축, 어, 또는 예, 신-, 신축급 아파트, 예, 빚을 많이 내서 이제 그냥 지난 뭐 한 사, 오 년 동안 샀으니까, 예, 그동안 버티다가 던지는 매물들이 많아요. 자, 그 매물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오늘 신문에 나온 게, 예, 인덕원의 지티엑스 라인이야. 이 지티엑스 라인의 가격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죠? 예, 그동안 좀 회복이 됐었잖아요. 그죠? 올해 팔, 구월 정도에 회복이 됐다가, 예, 또 다시, 다시 떨어지겠다. 예, 반등이 dead cat bounding으로 끝나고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예, 떨어지는 가격이 나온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기사가 나온 거죠. 자, 어떤 아파트냐면 경기도 안양시의 동, 동안구 평촌동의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아파트. 자, 이따 보시죠. 전용 팔사가 십이일에 육억 팔천에 거래됐어요. 이게 이십일 년도에 십이억 사천에 거래된 거야. 뭐 그냥 한 사십 퍼센트 거의 반토막 났죠. 반토막 났어요. 육억 팔천. 여러분, 이게 이따 이제 뒤에서 가서 보면 이제 오래된 아파트겠죠, 물론.
육억 팔천이야. 아, 인덕원이면 뭐, 어, 뭐 위치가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강남 출퇴근하기도 괜찮고, 뭐 지티엑스 C가 들어올 거고, 뭐 여기 뭐 인덕원 역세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떤 쿼러블 역세권이, 이 쿼러블 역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 저기 월판선도 들어오고 괜찮단 말이에요. 근데 육억 팔천, 그죠? 그러니까 쫙 강북에서 어, 새 아파트라고 한 십오억 이것저것 합치면 십오억에 받았잖아요. 십사억 칠천이니까. 자, 그거와 이거 비교를 해보세요. 예, 구축의 가격이 예, 계속 폭락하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는 피가 붙을 수가 없어. 피가 붙을 수가 없어. 너무 비싸다는 거지. 문제는 구축과 신축의 갭이 너무 크다. 아, 그게 문제예요, 지금. 이 구축이 이렇게 떨어지면 신축은 마피가 되는 거야. 그죠? 그, 그 누가 사겠어요? 그죠? 자, 그리고, 어, 이따가 보겠지만은, 에, 안양 인덕원이나 뭐 평촌 거기에서 새로 분양한 아파트들이 에, 피가 거의 없어. 그죠? 한, 음, 이, 한, 한 이 년 전 또는 일 년 반 전, 뭐, 입, 지금 입주하는 아파트 보면 피가 거의 없다니까. 네, 분양권에 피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예요. 중요한 건. 자, 이렇게 구축의 가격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분양권에 피가 없겠죠. 자, 이게 이, 이 아파트의 같은 타입이 시월 십일일에 팔억 삼천팔백에 거래됐어. 그래서 두 달 만에 일억 오천팔백. 제가 에, 한 칠, 팔월 달에 사지 말아라. 사면 일, 이억 비싸게 살 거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이야기했어요. 자, 일억 오천팔백을 시월 십일일에 사신 분은 음, 비싸게 산 거야. 그죠? 이분이 왜 이때 샀겠어요? 어휴, 서울에 분양이 잘 된다. 자, 그러니까 그냥 상대적으로 이게 싸다, 구축이. 예, 그래서 샀죠. 그죠? 특례 보금자리론 가지고. 자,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전용 팔사는 올해 일월 초에 육억 육천, 삼월 초에 칠억 삼천오백, 오월 초에 팔억 천, 칠월 중순에 팔억 오천, 구월 달에 구억 원까지 찍었네요. 그러다가 이렇게 떨어진 거야. 자, 같은 단지 전용 육십 제곱미터도 지난달 육억 구천구백에 팔렸지만 이달 초에 팔억 칠천, 야, 육억 팔천칠백에 팔렸다. 가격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에, 이달 초에 육억 팔천칠백 찍었어요. 근데 지난 십사일에, 에, 그러니까 이번 달 십사일이죠. 오억 칠천만 원을 찍었다. 자, 이, 에, 한 이십, 한 육 평, 이십육 평 되는 아파트를 불과 한 달 만에 어, 일억 천을 싸게 산 거네, 이 사람은. 이게 뭐, 에, 비싸든 싸든, 그죠? 어, 기다리면 싸게 산다. 자, 지금은 에, 던지는 타임이더라. 이거에 던지고 있다. 급매물로 던지고 있다. 자, 왜 던지냐? 그죠? 힘드니까 던지는 거야. 힘드니까. 못 버티니까. 그죠? 예, 이게 못 버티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죠? 이 집을 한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 사업이 안 되거나, 그죠? 어, 이자를 감당 못 하거나, 그리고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예, 계속해서 지금 그 다주택자들은 굉장히 대출을 많이 받았거든. 그러니까 딴, 딴 곳에서 이제 터진 거야. 예를 들어 다, 어떤 다주택자가 입주하는 아파트 분양권도 가지고 있어. 근데 그거, 어, 뭐 마피아. 그러면 그거 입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취득세 내야 될 거 아니야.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어? 그렇, 그렇게 되니까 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구축들을 막 날리는 거야, 싸게. 예, 그렇게 보시면 된다니까. 그래서 지금은 날리는 타임이라니까, 지금. 날리는 타임. 자, 보시죠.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의 인덕원 숲속마을 사 단지 지난 구월 거래 이후 삼 개월 만에, 거래도 안 되다가 삼 개월 만에 거래가 됐는데, 예, 전용 팔사, 팔사가 십오 일에 구억 천오백에 거래됐다. 이건 좀 새 것 같아요. 인덕원 숲속마을 사 단지. 그런데 이게 최고가가 이십일 년 칠월에 기록한 십이억 육천, 그죠? 이것도 한 삼십 퍼센트 빠졌네. 그러니까 요즘은 그냥 삼십 퍼센트, 어, 구축 삼십 퍼센트 빠졌다니까. 기본이 삼십 퍼센트야. 그죠? 뭐 그러니까 굳이 신축을 살 필요가 있겠냐고. 그죠? 살 필요가 없지. 예, 저 이거, 이거 지금 이거 뭐 예를 들어 한 십, 한 이, 삼 년 차만 돼도, 그죠? 어, 뭐 이, 이거 조정받으면 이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팔억 초반대까지도 갈 수 있, 있, 있잖아요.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뭐 예를 들어 칠억 한 중반까지도 갈 수 있어. 그럼 칠억 중반 가면 이거 사, 이런 거 사면 되지. 뭐 미쳤다고 저기 시, 에, 신축 그 뭐야, 어? 십오억 주고 신축을 사냐고. 그죠? 이런 거 칠억 오, <clears throat> 칠억 오천에 사가지고 예를 들어, 그리고 오천만 원 들여가지고 싹 새로 고친 다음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죠? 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내손동의 이편한 세상 인덕원 퍼스트 전용 백십 제곱미터가 지난 팔월에, 지난 팔월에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돼, 거래 신고를 했다. 인근 단지에서 일, 이억, 이억 원 이상 상승한 거래도 잇따라 체결됐다. 자, 인덕원이라는 지역은 좀 상징적인 지역이에요. 이 지역이 이 지티엑스 때문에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었거든요. 그랬다가 엄청나게 떨어졌어. 그러다가 다시 반등했다가, 아, 지금 다시 떨어지고 있는 거야. 제자리로 가고 있는 거죠. 뭐 사실 여러분들 지티엑스-C라는 게 지금 공사도 시작 안 했잖아요. 그죠? 언제 될지도 모르고. 뭐 이거 앞으로 잘 돼야 십 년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십 년 걸려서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지티엑스 A 노선을 보면 A가 시작한 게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예, 발표하고, 뭐 근데 아직도 뭐 공사 중이잖아요. 뭐 쉬는 건데 뭐 아직 그 어, 업체만 선정이 됐지 뭐 공사를 시작도 안, 노선도 아직 확정이 안 됐어. 아직. 예, 뭐 계획 단계야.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호재들이 시장에서, 어, 먹히질 않고 있다. 그냥 시장의 어떤 수급에 따라 계속 가격이 등락폭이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은 조금, 음, 천천히 사셔도 돼요. 너무 급히 사실 필요 없어. 어, 자리 잡으면. 그죠? 왜냐면 이런 지역에 또 투자도 많이 들어갔거든.